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사실을 알고 그것을 행할 때 여러분들은 확실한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확실한 것을 얻게 된다. 확실한 것을 모르고 그러한 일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는가 하는 관계를 모르는 속에서 그 일을 얻고자 할 때는 그 결과를 얻기는 매우 힘이 들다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많은 가르침이 존재하고 있지만 그 가르침이 실제적으로 세상에 크게 나는 기여했다고는 보지 못합니다. 오늘날 20세기의 문명을 창조한 결국 현대의 최고의 가르침도, 현재 인간 세계에 대한 가르침도 결국 그들은 그런 하나의 욕망의 끝없는 욕망에 의한 욕망의 의지에 의해서 이루어졌지만도 이러한 이루어진 결과는 또한 세상의 모든 것을 멸하게 되는 변화기의 원인을 만들어 놔버렸다는 것이요. 제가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지만 이제 변화기는 가까워 오고 있다. 뭐 다른 종교에서는 이걸 천지개벽이라 이라고 뭐 인류 멸망이라고 이러지만은 우리 같은 사람이 쓸 때는 멸망이란 존재하지 않게 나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니까. 그러니까 이 몸으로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이룬 자니까 난 이것을 볼 때 이것은 변화기라고 말하는 것이다. 하나의 이 시대 인류를, 이 인류의 세대를 접하고 모든 것을 인류의 시대를 버리고 이 시대를 버리게 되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하는 변화기에 지금은 직면해 있는 시대다. 이 변화기도 과거에도 이러한 일은 존재했지만 또 미래에도 존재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이러한 일은 언제든지 하나의 뜻 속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망이 모든 것을 얻게 될 때 그 시대는 멸망해 버립니다. 이 멸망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은 나에게서 듣고자 한다면 나는 이렇게 설명해요. 이것은 기체의 파장에 의해서 오는 것입니다.
기체의 파장, 이 균형이 깨진다는 것이지. 이 하나의, 이 세계는 중력을 유지하는 하나의 그 중력을 유지하는 이러한 힘의 세계가 존재하는데, 그 기체의 세계가, 이 기체가 이 허공에 각 차에 있음으로 해서 그 기체가 계속 윤회함으로 해서 거기에 중력이 존재하는데, 이 중력의 균형이 깨짐으로 해서 지각 변동과 해일 현상에 의해서 이 인류는 결국 새로운 시대를 맞게 된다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러한 문제는 오히려 과학자들과 여러분과 토론하는 것보다 과학자들과 토론하는 게 좋을 것이라 생각하고, 저희는 지금 뭐 외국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뭐 보시다시피 후원자는 없고 저희들 스스로 하려 하다 보니까 뭐 여비 문제로 이래 있는데, 이번 3월달에 영국을 가지 못하면은 여기 있는 스님께서 미국으로 가서 과학자들 세계에 이것을 알릴 것이에요. 그렇게 저로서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렇게 어떠한 일이 어떻게 해서 나타나게 되는가, 이런 것을 알게 되면 거기에 대한 해결법도 나옵니다. 그러나 이미 인간이, 이 시대의 인간들이 모두 깨달음에 이르지 못한다면 이 시대는 절대적으로 구해지지 않을 것이며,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은 인연이 있어서 이곳에 오늘 좋건 나쁘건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있는 이 진실한 자가 보내는 절망 속의 메시지라는 이것을 사람들에게 돌렸을 때, 과연 이것을 보고 이 시대에 대해서 하나의 자각성을 깨우칠 사람이 과연 몇 사람이나 있겠느냐 하는 것이에요. 나는 10,000명 중에서 한 사람만 진정으로 구할 수 있다면, 이러한 인연으로 구할 수 있다면 이것을 몇십만 장 더 찍어낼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것이니까. 그러나 전 이 만 몇천 장을 찍어놨습니다만, 이 만 몇천 장이 사람들 손에 들어갔을 때 과연 몇 사람이나 이로 인해서 그들 자신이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자신의 앞날에 대해서 과연 그러한 길을 얻고자 하는 자가, 삶의 길을 얻고자 하는 자가 한 사람이라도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확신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시간이 너무나 험난했고 어려웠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죽을 때까지 앞으로 20년 동안 여기에서 계산을 해보니까 세상에서 더 남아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는데, 20몇 년 동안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는데, 그동안에 뭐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을 못 찾는다는 건 아닙니다. 그동안에 몇만 명은 저와의 인연에 의해서 몇만 명은 이 인류에 살아남게 될 것이요. 그리고 그들은 이 인류를 매우 빛나는 인류로 만들어 갈 것이며 그들에 의해서 결국 새로운 세상은 매우 밝은 세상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 그리고 나는 내 삶을 이 길에 바치는 것은 나의 말 자체가 가르침이 아니고 내 삶 자체가 가르침입니다. 왜냐? 결국 사람들의 끝없는 외면 속에서도 자기의 모든 것을 이 길에 바쳤기 때문에 그것이 가르침이에요. 이 옳은 것을 위해서는 자기의 모든 것을, 옳은 것을 위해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사람들, 바로 그들에 의해서 밝은 세상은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 어떤 말에 의해서 밝은 세상이 나타난다는 그런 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말이, 난 말의 기교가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책을 읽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들이 저를 만난 인연을 위해서 자신이나 세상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문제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상담력이 되어줄 수 있는 길이 많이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나에 대한 의심은 더 많은 사람들을 알아보고 보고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나서 의심해도 늦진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나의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밖에 가서 나의 이야기를 하면 한 사람도 나의 이 일에 대해서 칭찬을 한다든가 여기에 대해서 호응을 할 자는 없을 것이요. 여러분에게 그곳에 가지 말라고 토박하는 사람이나 그렇지 아니하면 나에 대해서 세상에는 그런 자가 많다고 비판한 자뿐일 것입니다. 나도 거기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서 나는 크게 그들을 나무라고 싶지는 않습니다. 실제 나와 같은 사람이 이 세상에 하나 올 수 있는 것은 천억만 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천억만 분의 일 속에서 하나를 믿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가 천억만 분의 일 속에서 하나인데 내가 의심 안 바뀌고 모든 사람의 믿음을 삽시간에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시대는 너무나 거짓을 많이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여러분들이 여기에 가면 온갖 구세주가 세상에 나와 있지만도 자기를 진실한 자라고 말하는 자는 하나도 없을 것이요. 왜냐? 진실하다 하면은 당장 사람들 찾아가서 진실이 뭐요 하고 묻는다면은 그는 그것부터 먼저 대답해야 되는데, 세상 인간들이 진실이 무엇인가, 진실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조차 아는 자가 드물어요.
그리고 진실하다 하면은 모든 그 세상을 보아야 될 것인데 세상을 보지 못한 진실한 자라면 그건 장님 아니요. 어찌 자기가 세상을 보지 못하는 자가 진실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증거 속에 모든 것은 존재한다. 그리고 이 시대의 어떤 가르침도 인류를 구한다든가 인간을 구하는 가르침은 이 달마원을 통해서만이 존재할 수 있지 다른 곳에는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여러분에게 확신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끝없는 세계 여행을 하는 동안에 세계 어느 곳에서도 나의 진실에 대해서 거부할 자는 없을 것이요. 거부 그 자체는 바로 자신이 자신을 자신이 확인하는 것뿐이니까. 자기가 진실한 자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뿐이에요. 자기 속에 진실이 하나도, 진실이 눈물에 있다는, 진실이 장님이라는 그뿐이 확인한 길뿐이 없습니까? 여러분들은 학교나 사회생활에서는 또 여러분들이 처한 환경에 대해서 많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날마다 접하고 하니까 그러한 문제를 소홀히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활을 이러한 자신의 그 깨달음을 얻고 자신의 그 기운을 강하게 기운을 왕성하는 길은 바로 자기를 버리는 길이 아니고 자기를 얻는 길입니다. 그런 자는 바로 사업에서도 성공할 수 있고 남의 신용도 얻을 수 있고 결국 모든 것을 자신 스스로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성공을 원하는 자는 그 밝은 시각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자신을 지탱할 수 있는 그 깨끗한 기운이 항상 자기를 지켜줄 때 건강과 행복 그리고 미래의 꿈은 자신 속에 존재하고 있다고 나는 믿습니다.